8억매매 다가구주택 강동구 성내동 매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는 거주 시에는 5억 4천만 원이 들어가고 비거주 시에는 4억을 투자하면 되겠습니다. 보증금 4억에 대한 내용은 주인 세대가 1억 4천이고 세입자가 2억 6천입니다. 월세는 37만원 나옵니다. 다가구용 단독주택입니다. 대지는 155제곱미터로서 46.89평입니다. 연면적은 248.58제곱미터로서 75.2평입니다. 건폐율은 59.31%입니다. 용적률은 118.6%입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333만 2천원입니다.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지하 1층부터 지상 2층까지 된 건축물입니다. 사다리형 형상입니다. 평지에 건축이 되었고 다가구용 단독주택입니다. 토지 이용계획입니다. 국토계획이용법률 지역 지구 등 내용으로 도시지역이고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다른법령 지역 지구 등으로 가축사육제한구역, 대공방어협조구역, 비행안전 제3구역, 과밀억제권역, 공장설립승인지역입니다. 대지 기준으로 북서향입니다. 5세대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위반 건축물이 없는 적부방 건축물입니다. 1992년도에 준공이 되었습니다. 승강기는 없습니다. 주차는 0대이기 때문에 주변에 알아서 대야 합니다. 등기 소유권 이전에 제한이 없는 건축물입니다. 연와조 평슬랍으로 된 구조물입니다. 5호선 강동역세권입니다. 주차장 정비지구에 해당되는 건물입니다. 강동구 성내동에 있습니다. 강동구의 3대 심장으로 고덕 비즈밸리, 첨단 업무단지, 디지털 엔지니어링으로서 11만 명의 고용창출과 20조 원의 경제 유발 신도시상입니다. 위례 신도시는 송파구, 하남시, 성남시 3개 자치구에 해당이 되고 있고 앞으로 건설이 될 3기 신도시가 교산 신도시가 주변에 있습니다. 미사, 감일, 하남 등 주변 신도시가 있습니다. 재건축상으로 12,032세대의 둔촌 올림픽파크 에비뉴 포레와 20,948세대의 고덕 매일동 재건축 상이 있습니다. 주거 환경으로 144만 8천 제곱미터 43만 8천 평의 올림픽공원과 한강시민공원, 일자산, 남한산성 등이 있습니다. 강동구 인구는 46만에서 55만으로 증가되는 도시입니다. 왜 강동구에 투자를 하면 좋을까요? 강동구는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와 더불어서 강남 4구에 해당되고 있으며 강남권의 투자 요충지역입니다. 또한 동부권의 투자 핵심 지역이고 잠재적 가치가 풍부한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광고 후에 3개월이 지나면 매매 물건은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손님의 입장에서 손님을 최우선으로 손님과 함께 합니다. 월드 부동산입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